같이 언니 반바지도 진짜 예뻐. 치마 바지식으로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이거 우리 술보가 좋아할 스타일. 술보 어디 갔어? 응. 나한테 보내주신 거. 술보 어디 갔니? 우리 술보 좋아하는 바지잖아 이거. 한라봉 언니 이거 바지, 이거 리버젠 거야, 리버젠 거야. 텐션 이게 지금 이 후드를 갖고 있으면 좋은 게 아무데나 받쳐 입기 좋아. 겨울 내도 받쳐 입기 좋고. 내가 여기다가 랑방 베스트 입어볼게. 응.
그 지금 또 나왔어?
응. 요번에 빨라, 빨라. 빨라. 랑방 베스트.
랑방이 그 색깔도 나왔어?
랑방 베스트 이렇게 나온 거야. 알지 언니? 우리 랑방 베스트 완전 대박인 거 알지?
진짜 오래 기다려서 받은 거야.
이제 시작인 거야 언니. 이게 랑방 베스트고요. 블랙하고 요 칼라하고 두 칼라 나오거든요. 요거는 16만 1,500원 나왔어. 우리 완전 히트 대박 상품이고요. 이렇게.